현재 포레스트 플랫폼에서 새로운 전염병이 확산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이 전염병의 이름은 띠로나바이러스입니다.
이 바이러스에 전염된 모든 스트리머들의 말투가 띠꾸화된다고 합니다. 더불어 그들의 지능 수준 또한 띠꾸화된다고.
돌발서버 후열롤 내기 현장에 나와 있는 홍띠꾸 기자입니다. 띠로나바이러스 전염 상황입니다.
좆됐는데.
큰일 난 거 같은데.
개빡센데.
이상하다. 왜 다들
이거 치가면 누가 가는데.
여기 띠꾸가 몇 명이지?
다 잡으면 되는데.
다 잡을 건데. 이거 내가 가뒀는데 얘 벌써 잡았는데.
나이스인데.
느려지게 할 건데.
네.
오른 위에서 오는데. 오른
죽이자 죽이자 죽이자. 뭔데 이 새끼.
죽여! 삐! 나이스! 빼야 되는데 빼야 되는데. 이제 갈 건데.
야, 띠꾸가 몇 명이야?
진짜
근데 개 헷갈려.
아니, 내가 누가 띠꾸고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.
개 헷갈리긴 하네.
나도 누가 난지 모르겠는데.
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전염성을 보이는데, 어라, 나도 전염됐는데?
맞췄는데. <laughs> 애들이 다 오염이 돼버렸는데.
방역당국은 soop 플랫폼 전역에 방역을 실시했으며 숲트리머들과 시청자들에게 띠로나 바이러스의 내성을 키우기 위해 띠꾸의 방송을 시청할 것을 적극 권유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한편.